삼월 이십칠일에 펼쳐졌던 FA컵 이 라운드 경기 에프씨 안양은 천안을 상대. 먼저 인천 유나이티드의 라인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오 이 포메이션입니다. 김동원 골키퍼가 나왔고요. 최원창, 문지환, 김대중, 강윤구, 김준범, 이강헌, 최범경, 표건희, 유동규 그리고 지언학 선수가 나왔습니다. 이우영 감독이 이끌고 있는 안양입니다. 정민기 골키퍼가 나왔고요. 쓰리백은 백동규, 닐손 주니어, 윤준성, 박대한, 타무라, 최호정, 정준현 선수가 나왔고요. 전방에는 홍창범, 하승운, 하남 선수가 나왔습니다. 연장전 이후에 승부차기에 돌입이 되기 때문에 역시나 양팀 골키퍼의 활약도 매우 중요합니다. 하나은행 FA컵 삼 라운드 경기 인천유나이티드와 에프씨 안양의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시작하자마자 박스 안쪽으로 길게 한번 투입을 했는데요. 일단 문지환 선수가 측면으로 걷어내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오른쪽 측면 돌파, 박대한 선수가 어느새 올라와 있고요. 박대한 끌고 들어옵니다. 한번 접고 박대한의 크로스 돌면서 오! 쓰러졌는데요. 주심은 페널티킥을 선언합니다. 풀만한 상황이 경기 초반에 벌, 발생이 됐고요. 박대한의 크로스 돌아서는 상황에서 하남 선수 쓰러집니다. 표건희 선수와의 충돌이었는데요. 주심은 지체 없이 페널티킥을 선언을 했습니다. 자, 닐손 주니어 선수가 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닐손 주니어 천천히 출발합니다. 닐손 주니어 들어갑니다. 선취골. 이렇게 스코어 일 대 영 먼저 앞서 나가는 원정팀 에프씨 안양입니다. 하남 선수가 얻어낸 페널티킥 찬스. 닐손 주니어 선수가 놓치지 않았고요. 방향은 정확하게 맞췄던 김동원 골키퍼였습니다만은 닐손 주니어 선수의 킥이 더욱 구석으로 향했습니다. 이렇게 먼저 앞서 나가는 안양 닐손 주니어 선수의 페널티킥 득점. 그러나 인천 선수들이 이 공격 당하지, 당해주지 않았고요. 왼발로 넘겨주는데요. 닐손 주니어 접고 닐손 주니어 왼발 슈팅! 옆그물을 스쳐 지나갑니다. 닐손 주니어가 오른발 터치 이후 왼발로 슈팅을 시도했는데 옆그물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측면에서 공의 전개가 많기 때문에 스로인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박스 안쪽 들어와서 크로스 골키퍼 막아냈는데요. 세컨 볼 접고 슈팅! 이번에는 수비가 몸으로 막습니다. 자, 유동규가 받아줬는데요. 헤딩 걷어냅니다. 다시 한번 오른쪽 측면 문지환 쪽으로 가는 애매한 패스, 공을 끊어내고 있는 하남입니다. 하남, 하남의 직접 드리블 돌파 일 대일 찬스, 하남의 슈팅! 골키퍼를 넘어서지는 못했습니다.
중앙으로 깊숙하게, 자, 발 맞고 떨어졌습니다. 골라인 아웃 그 전에 옵사이드가 선언됐던 안양의 세트피스. 쉽게 던질 곳을 찾지 못하는 강윤구. 닐손 주니어의 헤딩. 자, 가슴으로 끊어주고 있는 지언학입니다. 유동규 선수가 전방으로 움직입니다. 바로 한번 붙여줍니다. 그러나 닐손 주니어, 안양의 핵심답습니다. 박스 안쪽으로 길게 던져줬습니다. 머리로 걷어냅니다. 자, 이대로 양팀의 전반전이 종료됐습니다. 하나은행 FA컵 삼 라운드 경기 인천유나이티드와 에프씨 안양의 전반전은 영 대 일로 원정팀 안양이 앞선 채 종료가 됐습니다. 닐손 주니어 선수의 페널티킥 득점으로 안양이 선취 득점에 성공을 했고요. 하나은행 FA컵 삼 라운드 경기 인천유나이티드와 에프씨 안양의 경기 후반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자, 오른쪽 측면 맞습니다. 세컨 볼 다시 한번 따내는 인천입니다. 강윤구의 크로스 높게 날아갑니다. 닐손 주니어 떨궈 놓고 돌아 들어가고 있는 김준범. 그러나 수비가 먼저 걷어냈습니다. 하승운, 타무라, 타무라 붙여줍니다. 헤더 들어갑니다. 스코어 이 대 영. 이렇게 한 골 더 달아나게 됐습니다. 이렇게 한 골을 더 달아나게 됐습니다. 정준현 선수의 득점. 박대양과 정준현 선수, 결국 어, 안양도 인천도 좌우 윙백들이 올라왔을 때 공격적으로 더 좋은 모습이 나오는군요. 정준현 선수 헤딩 득점으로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가는 안양입니다. 들어 올리는데요. 헤딩 경합, 세컨 볼, 오! 멋진 슈팅. 그러나 정확하진 않았습니다. 많이 뛰어주고 있는 유동규인데요. 아, 수비수들이 공간을 잘 잡고 있어요. 먼거리 슈팅. 그러나 골키퍼에게 갑니다. 쉽지 않은 슈팅이었습니다만 유효 슈팅으로 전개가 됐습니다. 먼거리 오른발 슈팅! 골키퍼가 쳐냈습니다. 홍창범. 김동원 골키퍼의 선방이 있었습니다. 순간적으로 속도 변화, 그리고 빠르게 오른쪽 코너를 봤었던 홍창범 선수의 슈팅. 살린다면 사실상의 쐐기골이 될 수 있습니다. 헤딩, 세컨 볼 떨어졌는데요. 자, 빗맞았어요. 왼발 슈팅 들어갑니다. 하승운의 득점. 스코어 삼 대 영. 이제 이 격차는 꽤 커 보입니다. 일 부 리그 팀을 상대로 다음 라운드에 진출할 수 있는 승리 조건을 거의 다 확보를 했습니다.
세컨 볼 흘러나왔고 여기서 킥미스 이공의 하승운 선수에게 향했고요. 돌아서면서 끝까지 집중력 발휘했던 하승운이었습니다. 하고 있고요. 날카롭게 날아왔는데요. 세컨 볼 처리가 약간 불안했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내줬고 오른쪽 측면에서 강윤구가 오른발로 붙입니다. 헤딩! 골대 맞고 벗어납니다. 수비가 걷어냈습니다. 강윤구의 크로스, 김대중 선수 헤딩이었는데요. 이게 골포스트를 맞고 나왔습니다. 이강현 붙여놓습니다. 김대중 쪽으로 헤딩. 유종현 선수도 높이가 만만치 않습니다. 자, 이렇게 양팀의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하나은행 FA컵 삼 라운드 경기, 인천유나이티드와 에프씨 안양의 경기, 원정팀 안양이 적지에서 삼 대 영의 승리를 가져갑니다. 닐손 주니어 선수의 페널티킥 득점, 후반전에는 정준현 선수의 헤딩 그리고 하승운 선수의 득점까지 묶어서 세 골의 승리를 가져갔는데요. 조성환 감독에게는 이 경기가 참 뼈아픈 패배가 될 것 같습니다. 리그 경기 포함해서 다섯 경기에서 이렇게 승리를 거두지 못하고 있는 어, 조성환 감독의 인천유나이티드, 다섯 경기 동안 일 무 사 패가 됐고요. 어, 다섯 경기 동안 한 골에 그치고 있습니다. 실점은 십이 실점. 무고사 선수가 이제 돌아오기 때문에 어, 무고사 선수의 어깨가 조금은 무거워질 수도 있는 인천유나이티드가 될 것 같고요. 자, 안양은 쉽지 않았습니다만 오늘 선언 원정에서 삼 대 영의 승리를 가져가면서 오월 이십육일 FA컵 사 라운드 경기를 치르게 됐습니다.